에서 일반 맵에는 총 나왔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아, 그래요?
가보고 생각할까?
핫드랍이라서 안 나오나?
어, 한번 가볼게요.
가보고 생각할까?
일단 뭘 한번 가보자.
어차피
근데 위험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.
어차피 총 못 먹어서 뒤지는 거 똑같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어, 생존 생존 게임이니까 오케이, 오케이.
이 테라가 지금 이십오만 원이라.
아니, 아까 어떤 애들은 어, 우리 팀의 한 놈은 보니까 계속 안 뛰내리고 낙하산에 매달려 있다가 치킨 먹었어, 걔 덕에.
<laughs> 어, 원통 쪽으로 좀 이게 오는 것 같기도 하고.
없는데요?
어, 하나 오네, 온다.
없는데요?
어, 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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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총이 없어요. 총이 없어요.
다구리, 다구리, 다구리!
아야.
어디? 어, 뭐야, 죽었네?
이거 뒤질라고 어디서 주먹, 주먹질이야.
어, 안녕하세요.
뭐 없어요.
어, 안녕하세요.
여기 뭐 없어요.
어. 여기 소중에 있다 여기.
아, 꼭대기에,
어, 다 옥상에서
어, 옥상, 옥상,
꼭대기 애들
옥상에서 싸우고 있는구나 이거.
옥상.
많다.
<laughs>
아, 여기 앞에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내가 들어가 미끼 할게, 그럼.
아, 얘네 옥상에서 주먹전 겁나게 하네. 지금 들어가. 지금 들어가. 와, 진짜 맛있겠는데.
나이스. 잘한다, 잘한다.
오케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나 총 없어, 총 없어. 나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
씨포 뭐야?
씨발, 뭐야? 아, 앞에 또 있는데?
에서 도망쳐 도망쳐 씨포 씨포 씨포.
아, 총알 없어!
아! 와, 좆될 뻔했다 이거.
몇 탄, 몇 탄.
이거 하나 뭐 들어갔는디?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볼로 보내드렸고요. 뭘 봐 임마.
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.
뒤져 아주. 여기 여기 시체 많다. 여기 먹어라 뒤에. 문쪽에 문쪽에.
총알 먹어, 총알 먹어. 내 앞에, 내 앞에! 앞에 소리, 앞에 소리.
뭐하냐, 이 자식아 엎드려가지고.
아, 두 발 남았는데?
<laughs>
몇 발인데, 몇 발인데, 몇 탄?
몇 탄, 몇 탄, 몇 탄.
Shotgun shotgun shotgun.
아,
아, 잠깐만. 샷건 총알 못 먹어놨어.
나도 없어.
아, 두 발로 어떻게 해봄. 아, 구상도 없어 이거.
형, 아니면 오 탄 총이라도 먹는 거 어때? 나 오 탄 좀 있는데.
아, 오케이 오케이.
이 안에, 이 안에, 이 안에, 집 안에.
엠십육에도 먹을래? 아, 대주, <laughs> 대주형.
어, 일단 좀 먹어볼게.
Oh, yes.
돼지 모셨네요.
어, 에미 사고 있었네?
어. 얘를 내가 아이고 쉣.
아, 요, 두 마리였네. 두 마리였어. 두 마리였어. 아.
그래서
나 붙을 수도 있어. 이거 뭐야?
오케이.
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.
뭐야 이거. 와, 레전드네 이거 뭐야 이거 그냥. 부스세요. 그럼 구탄 조금만 줘.
어? 어, 어, 가져가, 다 가져가, 다 가져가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벡터라서. Thank you.
와, 나 삼 킬 했다.
Nice.
미쳤다.
역시 에이스. 아야.
아, 거기 있었구나.
아까 그 집 안에 두 마리 있었어.
네네.
눈뻥 던지고 들어갔는데, 씨.
나머지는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?
옥상에 있는 애들 한둘씩 내려와서 엎드려 있고 막 그러고.
네, 내려왔네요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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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나이스.
나이스.
내 친구 멋있다.
예!
아, 잘하네.
요.
에이, 너무 좋아.
어, 이제 안 해도 되죠.
호, 호. 일어나! 일어나! 여기서 누워있으면 어떡해.
으.
저기 비야, 내, 내가 저기 뭐야 아케이드 두 판만 하고 넘겨줄게.
따가워, 따가워.
어 아니 아니요. 저 다른 게임 이미 켰습니다.
어, 나이스.
예?
야호! 막판 치킨!
나이스. 역시 막판은
인단수.
저거 저기
치킨이지.
인단수.
육십 장씩 다 받으셨죠?
인단수. 야호!
예?
네?
육십 장씩 다 받으셨죠?
나이스, 나이스. 아, 네.
아, 한.